자, 이거는 이제 구글의 NotebookLM이라고 하는 서비스인데요. 이 최근에 이제 많이들 인용도 하고 재밌어하는 기능인데, 자, 이런 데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문화재라고 해서 하나 그 노트를 만들어 놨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파워포인트 같이 슬라이드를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런 자료들은 뭐 쓰기 괜찮아요. 뭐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최대의 문제는 편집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편집이 안 된다면 뭐 이제 글자만이라도 이렇게 도려내서 좀 편집을 하는 방법들을 많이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도 뭐 이걸 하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하려고 하는 거는 이거를 이제 파워포인트에서 직접적으로 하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잠깐 소개하고 그 기능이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한번 이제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일단 이 파일은 이렇게 만들어진 파일은 이쪽에서 바로 슬라이드 쇼를 진행을 해도 되고, 자, 이거를 갖다다가 이런 글자도 좀 수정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이 NotebookLM이라고 하는 로고가 계속 붙어 있거든요. 그럼 이거를 좀 없애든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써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뭐 이런 것도 보면은 나라를 지키는 이게 뭐 두 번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오타가 나는 것도 많고, 자세히 보면은 얼핏 보면은 아, 멋있게 잘 만들었네라고 생각이 들지만, 이게 자세히 보다 보면 이 틀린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조금씩 있어요. 뭐 상당히라기보다. 그래서 약간씩 손봐야 되는 기능들이 있는데, 자, 그럴 건 어떻게 하느냐. 파워포인트에서 하는 방법을 잠깐 보려고 하는 건데요. 쉽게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아무튼 근데 이거를 이제 다운로드 일단 받아야 되겠죠. 제미나이의 나노 바나나 프로 같은 걸 이용해서 인포그래픽 한 장을 만들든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도 보면 이런 이제 한 장짜리 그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지금 이렇게 서서히 나올 텐데, 그러면은 이런 글씨 같은 것만 싹 지워가지고 내가 새로 그리고 싶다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이제 다운로드 받으면 이미지 파일로 다운로드가 되는 것이고, 자, 요런 거는 다운로드 받으면 PDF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러니까 한 장씩 들어있는 거는 파워포인트로 바로 넣으면 되는데, 이제 PDF로 받은 거는 한 장씩 또 다 이 페이지별로 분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런 거를 이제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조금 있긴 있죠. 만약에 그 어도비 어크로벳 같은 거를 쓰면은 거기에서는 프로 버전을 쓰면 PNG 파일로 다 분리를 시켜주는 기능도 있지만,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거는 이제 제가 만들어서 쓰는 앱인데요. 여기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 프로그램을 쓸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pdf 파일 올리면, 예를 들어서 아까 요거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PDF니까 자, 이거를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당겨놓고 그럼 PDF가 이렇게 쭉 열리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이 중에 내가 뭐 전체를 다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를 누르면 되고, 이 중에 내가 이거만 하고 싶다 이런 클릭을 하고 여기서 내가 이제 지정한 크기, 이 높이 있죠. 여기 그러니까 가로 세로가 가로가 기니까 이거는 짧은 쪽을 기준이니까 예를 들어서 파워포인트 쓸 거다 그러면 1080 정도를 하는 게 좋겠죠. 이거를 클릭하고 여기서 선택한 페이지 내보내기를 누르면 이게 PNG로 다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다 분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럼 이런 거를 이제 저장을 일단 했다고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파워포인트에 이제 넣었다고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아까 거기에 있던 것도 이렇게 넣은 거고, 요거는 이제 뭐 다른 인포그래픽 파일 한 장인데요. 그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NotebookLM이라고 하는 로고가 들어있고, 이거는 이제 Gemini로 만든 거기 때문에 이쪽에 보면은 여기 제가 이제 로고를 이제 지웠기 때문에 안 보이지만 요런 데 로고도 좀 들어가 있고 뭐 그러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자, 이거를 내가 좀 편집을 해야 되겠다. 그럼 이걸 도대체 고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자, 최근에 자기가 쓰고 있는 파워포인트에 보세요. 그래서 Copilot이라는 게 작동이 되는 분들은 자, 이거는 이제 퍼스널이나 패밀리 버전에서 요게 쓸 수 있고, 아니면은 지금 Copilot을 학교나 회사에서 만약에 사용할 수 있게 라이선스가 주어져 있는 경우에는 쓸 수 있을 거고, 아니면 개인적으로 Copilot Pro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이게 살아 있겠죠. 그럼 여기에 이 그림을 선택하면 이 그림 메뉴에 기존에 이런 건 다 아시죠? 배경 제거한다라든지 이런 기능이 있었는데 이 앞에 Edit Picture라는 기능이 새로 생겼습니다. 이거는 지금 약간 그 베타 버전 형태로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또 한국어로 좀 번역이 안 돼 있죠. 이거는 올해 초에 12월 초에 원래 나온 거긴 한데요. 기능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나노바나나라든지 NotebookLM에서 이런 기능들을 하도 빨리빨리 내놓고 있기 때문에 빨리라도 써야 되기 위해서, 만약에 이게 없으신 분들은요, 이 그림 그리는 프로그램이 없다, 내가 이거를 지울 수 있는 방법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윈도우즈 쓰시는 분들은 그림판 쓰면 돼요. 그림판에도 이 기능이 숨어 있습니다. 그림판은 copilot 라이센스가 없어도 윈도우즈 기능 자체에서 몇 개를 쓸 수 있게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림판을 쓰든지 맥 쓰시는 분들은 사진 앱에서 이걸 지우면 되고요. 뭐 포토샵이나 다른 프로그램들을 쓸 수 있는 분들은 그걸 쓰면 됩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소개하려고 하는 거는 이제 파워포인트에 이 기능이 있는 걸 소개하기 위해서 쓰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그림을 클릭하고 여기에 Edit Picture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edit하는 프로그램이 뜹니다. 그렇죠? 요 그림 이쪽으로 들어가죠. 이거는 움직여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뒤에 있는 그림을 정확히 볼 수 있는 상황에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럼 이쪽에 보이긴 하지만, 그러면은 내가 이 글자랑 여기에 있는 로고를 지우고 싶다. 그러면은 뭐 지우는 거니까 지우기를 클릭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갖다 대면 요거를 이렇게 선택적으로 이렇게 뭔가 자기가 알아서 어떤 부분들이 선택이 됩니다. 이게 사실은 좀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그냥 브러쉬를 눌러서 이걸로 색칠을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색칠을 쭉 하면은 이게 아주 깔끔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 쓰고 있는 윈도우즈 같은 경우에는 그림판에 있는 지우기 똑같이 이런 식으로 지울 수 있거든요. 그거랑 성능이 비슷해요. 그래서 근데 포토샵처럼 이렇게 아주 뛰어나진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 브러쉬의 크기를 지금 바꿀 수 있는 거는 제가 찾을 수는 없는데 그림판 같은 데 보면 거기서 브러쉬 크기 찾을 수 있죠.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싹 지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지우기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뭔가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한 15초 정도 걸렸는데요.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지워졌죠. 그냥 얼핏 보면 깔끔하지만 약간 티가 나요. 그 다음에 여기 로고도 지워졌죠. 그래서 업데이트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저장 중이라고 뜨고요. 요게 사라지면서 요 파워포인트에 있는 그림이 바뀌죠. 이 글자가 없는 상태로 바뀐 겁니다. 아까 글자가 있었잖아요. 그럼 이거를 되돌릴 때에는 그냥 되돌리기 해도 됩니다. 그러면 원래대로 살아나요. 이렇게 해서 있고 없고 이렇게 바뀌죠. 그럼 이런 것들도 그런 식으로 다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배경을 없앤다라든지 할 수도 있는데, 자, 어떤 것도 있을 수 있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글자를 지워서 여기다가 내가 새롭게 글자를 집어넣을 수도 있지만, 이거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은 이게 좀 더 업데이트가 되면 좋을 텐데 기능이 좀 발전할 것 같긴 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요 그림이 들어오죠. 근데 이거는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여기 작업한 게 업데이트하면 사라져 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안정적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직은. 요 텍스트 편집이라는 게 있죠. 그러면 이 텍스트 편집이 뭐냐면요, 요거를 편집할 수 있는 글자로 바꿔줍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크레딧 한 개를 쓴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퍼스널이나 패밀리 쓰는 사람들은 이 copilot을 한 달에 60개를 쓸 수 있는데 크레딧을 그 중에 하나를 쓴다는 얘기죠. 다른 거는 그런 설명이 안 나오는 걸로 봐서는 다른 기능은 크레딧이 없어도 그냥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뭐 정확하게 뭐 설명을 하면서 기능을 업데이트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요 이미지에서 텍스트를 빼는 기능은 좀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글자가 만들어지죠. 이렇게. 그죠? 여기 있는 것들을 이렇게 편집할 수 있는 거예요. 요 안에 들어가서 편집하면 됩니다. 좀 글자가 좀 깨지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만 이렇게 여기서 편집을 하고, 글꼴은 여기 있는 걸로만 바꿀 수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한글 글꼴이 별로 없어요. 여기 보면 구글 산이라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딱딱한 글씨체죠. 그러니까 네모 반듯한 글씨체. 자, 이런 걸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바꿔주고 요거를 이렇게 여기 외부를 클릭해서 이렇게 딱 클릭하면서 이렇게 줄여줘야 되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워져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딱 글자를 맞출 수 있죠. 이렇게 맞추기도 하고 편집을 요 정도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색깔을 좀 바꾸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일단 편집을 합니다. 편집을 하는데 사실 안 되죠. 이렇게 하고 자, 이런 것들도 클릭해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삭제. 이렇게 되면 이런 것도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글자가 있는 뭐 NotebookLM이라고 하는 것도 글자로 판단해서 자기가 다 OCR을 한 거예요. 그 분석을 해서 글자를 이렇게 다 보여줍니다. 편집하거나 다 지울 수도 있겠죠. 여기서 이거를 뭐 삭제할 수도 있고 약간의 편집을 하는 기능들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내가 이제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위치를 옮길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서 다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업데이트를 눌러야 되는데 그 전에 일단 복사를 일단 해놓고 그러니까 이거는 만약을 대비해서 이게 날아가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업데이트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업데이트된 내용이 들어가는데 이게 이번에는 이게 글자만 남아있고 다른 거는 다 날아갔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렇게 아까 제가 복사를 해놨잖아요. 그 복사를 해놓은 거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업데이트하기 전에 복사를 하고 나서 업데이트한 결과를 보고 그게 제대로 반영이 되지 않은 것 같으면 복사한 거를 붙여놓고 쓰는 게 좋고 이 자체 내에서는 편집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서 편집을 한 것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이렇게 없애서 여기서 편집을 하는 게 좋죠. 근데 여기에 많은 이 글자들을 다시 입력을 하나하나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인공지능한테 저도 이거 프로그램을 따로 만들어서 쓰는데 그 제미나이나 챗GPT 이런 애들한테 이 그림을 주고 글자만 쫙 뽑아서 편집 복사해서 쓸 수 있게 정리를 해라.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걸 이제 복사해 써도 되고 뭐 시간이 많으면 뭐 내가 타자 치면 되는 거지만 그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이제 테스트를 해보면 여기에서 Edit Picture를 하고 그러면은 뭐 이런 거는 어쩔 수 없다. 예를 들어서 근데 내가 이런 거는 내가 자주 쓰는 글꼴이라든지 이런 걸로 바꾸기 위해서 이 부분을 지우고 싶다. 그럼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선택을 해서 해당 부분에다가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댄 거거든요. 클릭한 게 아니고. 그러면 그 부분을 자기가 자동적으로 인식을 하긴 하는데 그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브러쉬를 눌러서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게 좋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한 번에 하나씩 하는 것도 좋은데 그 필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다 지워서 누적적으로, 누적이란 말이 있어서 제가 누적이란 표현을 쓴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뭐 요것도 지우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같이 여기도 지우고, 그다음에 요것도 지워야지. 그래서 여기도 싹 지우고, 자, 이런 식으로 했다고 치고, 자, 지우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한 5초 정도 걸렸는데, 자, 이렇게 해서 혹시 모르니까 복사하고 업데이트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확인을 해보면 뭔가를 지우고 나서 업데이트하면은 잘 들어가는데 텍스트 편집을 해서 집어넣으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시스템이나 뭐 내가 쓰는 어떤 그때 당시 상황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만약에 작업을 하면은 편집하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워포인트에서 요렇게 그림에서 그림 서식에서 Edit Picture를 쓰실 수 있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보자. 그렇게 해서 요거를 이 자체에서 지워서 쓰면은 일단 다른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지 않고 어느 정도 편집을 좀 쉽게 할 수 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자, 이런 거는 굉장히 좀 단순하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지울 때는 사실은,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잖아요. 지울 때는 그림에서 요 edit 기능을 써서 이거를 지우려고 하지 말고요. 요거는 이제 색깔이 단순하기 때문에 요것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씌워놓고 윤곽선은 없애고 여기에 채우기에서 스포이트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누르면 이게 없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 좀 빠르기도 하고 나중에 뭔가 좀 새롭게 작업을 할 때 요 부분만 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 글자하고 그림이 겹쳐 있는 부분 이런 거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좀 작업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렇게 상자를 덮어 씌워서 선택을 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아까처럼 이렇게 씌워 가지고 도형 채우기, 도형 윤곽선을 없애고 채우기에서 옆에 색을 클릭했다. 그러면은 너무 티가 나잖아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인공지능을 통해서 이렇게 덮어 쓰면서 배경을 주변에 맞게끔 만드는 기능을 쓰고, 이런 경우에는 그냥 도형으로 이렇게 덧대서 그 뒤에 있는 글자를 가려서 사용하는 거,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무튼 편집하는 방법 하나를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좀 더 정교하게 할 때는 뭐 다른 프로그램 쓰는 것도 좋은데 챗GPT나 제미나이 같은 인공지능으로 이런 작업을 하게끔 그렇게 해도 나쁘진 않지만 그거는 하나 하고 붙여놓고 하나 하고 붙여놓고 하는 것보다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기능이 copilot을 쓸 수 있는 분들은 한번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